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비트코인 SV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고 가보자고. 비트코인 SV, 많은 사람들이 수붕이라고 부르면서 애착을 보이는 코인인데요. 하지만 긴 시간 동안 하락을 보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에게 손실을 안겨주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상황인데요. 다르게 얘기하면 그만큼 저평가된 코인이다. 수익 내기 좋은 코인이라는 겁니다. 수익 내기 위해서 지금부터 투자 전략 오픈하겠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 투자의 기준점만 있다면 추가 진입, 신규 진입 여전히 가능하고 홀더분들 어디를 회복해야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하세요. 많은 분들이 수익 나고 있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망설이면 그만큼 시간만 늦어지는 거예요. 또 지금이 기회인 게 분석해보니 생업을 하며 함께하기란 여간 힘든 게 아니죠. 이 지표는 매수 매도가 바로 직관적으로 보이는 굉장히 좋은 지표라는 겁니다. 이 지표 정말 대박이에요. 연락주신 모든 분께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과 함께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비트코인 SV 지금 차트만 보면 굉장히 차트 흐름 좋아 보이죠. 하단에 매수세 들어오면서 지금 double bottom 만들어주고 이평선 안착한 지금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 자리 double bottom까지 만들어가면서 애매하게 상승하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매물대에 있는데요. 지금 매물대 두 자리 제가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바로 상단에 70,150원 라인, 그리고 하단에 51,950원 라인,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자리 어떤 자리입니까? 바로 지하실 2층 자리입니다. 상단에는 지하실 1층 자리, 이 두 구간을 구분하는 곳이 어디다? 바로 51,950원 라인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큰 반등이 나오려면 51,950원 라인을 안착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 지금 51,950원 라인 근접한 구간이죠. 지금 자리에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안착하는 거 보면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또한 상단에 지금 233일선 내려오고 있죠. 여기서 지금 악성 매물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144일선을 지금 돌파를 한다 해도 상단에 233일선 이 자리도 같이 돌파해야 되는 그런 까다로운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51,950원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면 바로 수익 내실 수 있고, 하지만 여기서 염두해야 되는 게 70,150원 라인 이 자리 안착하지 못하면 단기성 대응입니다. 단타만 치세요. 홀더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본격적인 우상향이 어디서 시작이 되는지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51,950원 이 자리 아닙니다. 바로 위에 있는 70,150원 이 빨간 라인까지 안착을 진행을 해야지 길고 긴 지하실 라인이 끝나고 본격적 우상향이 진행될 예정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알려드린 게 뭡니까? 어떻게 매수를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끌고 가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신규 진입, 추가 진입으로 분명히 수익 보실 거예요. 하지만 대응이 참 어렵습니다. 전문가의 전략적 대응이 없다면 길게 보더라도 한두 달 뒤면 무조건 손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AS 받으시라는 겁니다. 비트코인 SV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타이밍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 실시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에서 저 육진승과 함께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하단 댓글에 원하는 코인 남기시면 영상 제작해드리고요. 감사합니다.